와, 벌써 일만 팔천 대 K8 대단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요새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핫한 차종 중 하나는 바로 기아 준대형 세단 K8입니다. 사전 계약이 이십삼 일부터 진행됐는데 이후 하루 만인 이십사 일 기준 일만 팔천십오 대의 사전 계약 대수를 보였습니다. 사전 계약 대수는 말 그대로 계약금만 걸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게 정식 판매 대수로 여기면 안 되지만, 기아는 이 수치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출시한 삼 세대 케이 파이브보다 일만 천십이 대 초과한 수치라고 자신하고 있어요. 당시 기아는 파격적인 디자인을 갖춘 케이 파이브를 공개하고 칠천삼 대 사전계약 대수를 세워서 눈길을 끌었는데, 오 미터 전장의 케이 에잇이 케이 파이브보다 두 배 이상의 하루 사전계약 대수를 기록한 것을 보면 대한민국 준대형 세단 시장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일부터 기아는 기업과 법인 대상으로 K8 사전계약 신청을 받는데, 영상을 찍고 있는 이십사 일 오후 기준으로 누적 사전계약 대수는 아마 이만 대는 넘었을 겁니다. 기아 케이 에잇은 다음 달 팔 일 출시되는데요. 이 점 오 가솔린, 삼 점 오 가솔린, 삼 점 오 엘피지 등 세 가지 powertrain이 먼저 나오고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가 상반기 이내 출시될 예정입니다. 기아 내부 예측으로는 오월에 하이브리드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일부 소비자분들이 이십사 일 오늘 만약에 사전 계약을 하면 유월 이후나 내년에 차량을 받게 될 것 같은 걱정을 하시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혜택이 올해 유월까지 계속되기 때문이죠. 개별 소비세 혜택이 끝나게 되면 차량 가격이 뛰어오르기 때문에 소비자들 간 신경전이 거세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인기 차종의 경우에는 사전계약 한 시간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차량 인도 가능 시점이 밀릴 수 있다는 사례도 남겼기 때문에 예비 오너들 간 불안감은 커질 거예요. 하지만 기아 생산 계획을 살펴보면 오너들이 크게 불안해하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기아 내부 계획에 따르면 케이 에잇을 월 칠천 대 이상 생산할 예정이라서 지금 만약에 계약 신청을 한다 하더라도 늦으면 유월 이내까지 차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소세나 차량 인도 지연에 대한 걱정은 그렇게 크게 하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것은 바로 하이브리드인데요. 하이브리드는 추후 추가되지만 현재 가계약이 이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미리 삼 점 오 가솔린 사양으로 사전계약을 끝내면 본계약으로 진입하기 전에 하이브리드로 변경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때문에 친환경차 혜택을 받으려는 분들은 하루빨리 가계약이라도 해놔야 내가 원하는 시기에 차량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직 K8 국내 출시가 남았고 저는 아직 K8 실제 차량을 아직 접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유튜버 분들이나 기자분들이 운 좋게 외관 모습을 촬영해 올리신 분들 많지만 아직 모두가 다 내부 모습을 체험해 보지는 않았죠. 이런 가운데 일만 팔천 대 이상의 사전계약을 기록한 것은 정말 유례가 없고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케이에잇에 대한 구체적인 기능과 주행보조 구성은 기아 홈페이지에 올라온 가격표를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지만, 저는 십이 인치 크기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 기능 등이 기대됩니다. 기아는 요새 K8 티비 광고의 panoramic curved display에 대해 엄청난 역량을 쏟아부어 홍보하고 있는데, 실제 운전했을 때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도 체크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K8 시승 현장에 가서 어떤 점을 체크해야 할지, 기본으로 탑재된 알엠디피에스 steering wheel 좋은지, 주행보조 어떤지, 뒷좌석 승차감은 편할지 다양한 질문 적어주세요. 제가 그 질문들 토대로 다음 달 행사가 진행될 때 곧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차량 선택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차량 구매에 필요한 잔금 처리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 보험도 새로 가입을 했고요. 이제 차를 받기만 하면 됩니다. 삼십 일 제가 차를 받으면 영상을 통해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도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